안녕하세요. 한핑TV의 한핑입니다. 제가 여러분 오늘은요, 아빠가 만들어주신 알리올리오 스파게티를 한번 먹방해 볼 건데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러 가볼까요? 고고싱! 구독과 좋아요 다 누르셨나요? 그러면 제가 이제 진짜로 먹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알리올리오에 새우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맛있어 보이죠?
정말 맛있어?
고급진 새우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파슬리 가루도 이렇게 뿌려져 있어요. 위에 이렇게. 제가 한번 먹방해 볼게요. 오, 이렇게 스파게티는 이렇게 돌돌 말아서 먹는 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항상 이렇게 포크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먹어요. 원래 스파게티는 돌려서 먹어야 더 맛있는 법이니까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돌려야죠. 스파게티는.
자, 채원은 이제 마무리하고 먹자. 한채원, 이제 마무리하고 먹어. 그만해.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아빠가 만들어주신 알리올리오 스파게티 먹방에 보았는데요. 좀 오늘 영상이 짧죠? 오늘은 그만 끝내야 돼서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내기 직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마무리하세요. 그러면 모두들 안녕!